인공지능이 전 세계 산업의 핵심 키워드로 등장하면서 이를 처리할 데이터 센터 건설과 이에 필요한 막대한 양의 전력이 새로운 이슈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특히 탄소 중립과 맞물려 이제는 에너지도 깨끗하게 만들어야 하는데 최근 가장 주목을 받고 있는 에너지원이 바로 소형 모듈 원자로 SMR입니다. 이런 분위기 속에 지난밤 미국에서 빌 게이츠가 설립한 SMR 기업 테라파워가 첫 소형 모듈 원자로 공사에 착수했습니다. 특히 테라파워는 SK그룹이 투자한 곳으로 잘 알려져 있습니다. 자세히 들여다보겠습니다. 산업부 강미선 기자 나왔습니다. 강 기자, 먼저 이 소형 모듈 원자로 SMR, 이것이 왜 게임 체인저라고 불리는지 그것부터 한번 짚어보죠.
네, SMR은 기존 대형 원전에 비해서 크기를 100분의 1 수준으로 줄인 차세대 소형 원전입니다.
네.
300메가와트 이하의 발전 용량 하나로 용기에 원자로의 주요 설비를 담는 것으로 기존 대형 원전보다 건설 비용이 10분의 1밖에 안 됩니다. 사이즈가 작으니 설치 기간도 짧고요. 전력을 소비하는 지역에서도 설치를 할 수 있습니다. AI 데이터 센터에 최적화된 전력원으로 꼽히고 있고요. 당연히 탄소도 배출하지 않습니다. 현지 시각으로 10일 테라파워의 SMR 건설이 시작됐는데요. 미국에서는 최초입니다. 테라파워 창업자인 빌 게이츠를 포함해 유정준 SK온 부회장 겸 SK 아메리카스 대표 등이 미국 와이오밍주에 열린 착공식에 참석을 했습니다. 이번에 짓는 SMR은 345메가와트 전력을 생산할 수 있는데 25만 가구가 동시에 사용할 수 있는 양입니다.
네.
2030년 완공이 목표고요. 하지만 아직 SMR에 대한 미국 원자력 규제위원회의 표준 설계 인증을 아직 받지는 못했습니다. 현재 또 다른 미국 SMR 기업인 뉴스케일 파워만 받은 상황입니다.
네, 아직 원자로가 인증을 받지도 않았는데 착공부터 하는 건 문제가 없는 겁니까?
네, 업계에서는 크게 문제가 될 건 없다는 입장인데요. 원자로 외에 제반 공사가 이제 시간이 오래 걸리기 때문에 이 기간에 SMR 인증 절차를 마치면 된다는 겁니다. 2020년 가장 먼저 SMR 설계 인증을 받은 뉴스케일 파워의 경우에도 4년 정도 걸린 것으로 알려졌는데요. SK 이제 관계자는 올해 초 테라파워가 인증을 신청을 했고 2027년에서 2028년 인증을 받을 것으로 예상된다며 2030년 완공에는 무리가 없을 것이라고 전했습니다. 이번 프로젝트는 이제 40억 달러 정도가 드는데 이 중 절반 정도가 미국 정부에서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건설 허가 역시 인증을 해주는 규제위원회에서 해준 만큼 자신이 있다는 겁니다.
네, 미래 에너지원으로 손꼽히는 이 소형 모듈 원자로가 미국의 한적한 시골, 그것도 이 석탄 공장 부지에 건설된다는 게 상당히 인상적입니다. 그런데 강 기자, 이번에 테라파워가 착공에 들어간 건 이 4세대 모델인데 앞서 말한 뉴스케일 파워의 경우는 3세대 모델 아닙니까?
네.
둘의 차이가 무엇인지도 좀 궁금합니다.
네, 먼저 뉴스케일 파워 인증을 가장 먼저 받은 뉴스케일 파워의 경우 먼저 비용 문제로 프로젝트가 취소되기도 했습니다.
네.
전력을 구매하는 약정 회원사를 확보하지 못해서 무산된 것으로 알려졌는데요. 즉 뉴스케일 파워는 아직 착공한 프로젝트가 없습니다.
네.
확실한 수요처는 있지만 아직 인증을 받지 못한 이 테라파워와 반대의 상황인데요. SMR 자체를 보면 뉴스케일 파워는 3세대, 테라파워는 4세대입니다. 이 차이점은 물의 사용 유무인데요. 3세대는 고옥의 핵 연료를 식혀주는 냉각제로 물을 사용하지만 4세대는 물 대신 가스 등을 이제 사용을 해서 좀 더 효율성이 높습니다. 두산 에너빌리티의 경우 4세대 SMR의 경우 테라파워 대신 엑스에너지라는 기업에 투자를 하고 있습니다.
이 4세대 소형 모듈 원자로는 이 물이 없는 곳에도 지을 수 있다는 장점이 좀 있습니다. 강 기자, 근데 국내에서 이 테라파워는 사실 SK그룹이 투자한 회사로 잘 알려져 있습니다.
네.
2년 전에 이 3천억 원을 투자했는데 초기 투자치고는 상당히 적지 않은 금액입니다. 이렇게 테라파워에 투자한 뭐 특별한 이유가 있습니까?
네, 뭐 SMR도 SMR이지만 이 확실한 투자처라고 이 부분 때문인데요.
네.
SK는 이제 국내 기업 중에서 이제 가장 많이 SMR 기업에 투자한 기업입니다. 테라파워 한 곳에만 2022년 3천억 원을 베팅을 했고요. 국내 대표 원전 기업이죠. 두산 에너빌리티는 SMR 기업 뉴스케일 파워와 엑스에너지 두 곳에 투자 중인데 이곳을 합쳐도 투자 금액이 2천억 원 수준입니다. 무엇보다 테라파워는 SMR 기업 중 빌 게이츠가 창업자인 점뿐만 아니라 수요처까지 확실하다는 평가를 받는데요. 워런 버핏 소유 전력회사인 파시피콥이 주 고객사가 될 수 있어서입니다. 지금 착공하고 있는 그 단지도 파시피콥의 폐쇄 석탄 공장 부지이기도 하고요. SMR 건설 단지에 지어질 미국 와이오밍주는 마이크로소프트 센터 데이터 센터가 있는 곳이기도 합니다. SK 관계자는 이제 테라파워와 함께 아시아 SMR 원자로와 그리고 이 치료용 방사성을 방출하는 방사성 의약품 원료 사업에 진출할 것이라고도 말을 했습니다. SK는 지난해 설립된 민간 합동 SMR 얼라이언스의 초대 회장사를 이제 맡을 만큼 SMR에 대한 투자와 사업 확대를 계속해서 이어갈 전망입니다.
네, 잘 들었습니다. 산업부 강미선 기자였습니다.